나오는 거 좋아하세요?
상관없습니다.
<laughs> 그냥 렌즈 확대해서 찍고 싶은 느낌이야. 와우. 와우. 아, 미친!
왜?
날 공격했어.
물어?
손톱으로 긁었어.
아, 진짜 괜찮아?
야, 너 그렇게 싸납게 굴면 안 준다. 고기는 너 취향이 아니야? 와, 저 싸나운 것 좀 보소.
약간 좀 성격이 있네.
아, 왜 이렇게 까칠해? 깜짝 놀랐네. 자, 이걸 너에게 줘볼까?
일로 와봐.
너가 다가가니까 뒤로 갔어. 어디 갔어?
어, 내려놓으니까 바로 오네?
이 자식이? 이렇게 나에게, 나의 피를, 나를,
아, 상처 났어?
피를 보게 만들었어.
이놈.
이 녀석. 배은망덕한 녀석. 내가 오뎅까지 줬는데 감히 나에게? 이럴 수 있어? 어? 미안하면 와서 엉덩이 한번 대줘. 엉덩이 만지고 싶으니까. <laughs> 변태 같지만 <laughs> 엉덩이 한 번만 대줘. 용서해줄게.
고기를 향한 내적 갈등.
아, 엄청 쟤네. 왜 이렇게 쟤.
야, 나 같으면 한번 얼굴 한번 부비부비 하고, 응? 오뎅 한 개 더 얻어 먹겠다, 이 자식아. 이 녀석. 최후의 수단이다. 오뎅을 한 개. 너 이 녀석 밀당할 줄 아는 녀석이니까. 오뎅을 한 개. 오뎅 하지만 한 개 너무 크죠? 좀 나눠줘야죠. 또 당할 수 없죠. 이거 손에 들고 있으면 또 <laughs> 내 손을 긁겠죠. 이 녀석. 이 녀석.
야, 내려와.
오뎅은 마음에 들고 소고기는 안 들어? 소고기 그냥 앞에다 한 개 던져줘봐. 먹나 안 먹나?
어, 저기 있다. 쟤.
어, 그러네. 얼룩이 덜룩이네.
야, 너! 이씨.
머리가 너무 좋은 녀석이었습니다, 여러분. 어디 갔어? 보이지도 않아요.
<laughs> 저, 지금 개폭식 중.
어디 갔어? 안 보여. <laughs>
개폭식 중. 솔직히 그 정도 했으면 와서 엉덩이 한번 대야지.
그래, 야, 엉덩이 한 번만 줘. 엉덩이 내가 좀 잘 쳐.
네.
고양이 개 엉덩이 잘 치는 사람이야, 내가. 과연.
왠지 나도 공격당할 것 같아.
조심해. 소리가 심상치 않아.
그르렁 그르렁 거려.
과연 이 고양이는 저 한 줌에 한 점 남은 고기를.
여기 데크 밑에 있는 게 그 특징인가 봐. 쟤도 저 밑 데크 밑에 자리 잡았어. 아!
근데 한편으론 그런 생각도 든다. 이번 브이로그도 망한 것 같다는 생각. <laughs> 안녕하세요. 생활의 달인에서 나왔습니다. 오늘은 볶음밥의 달인 만나보겠습니다.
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이 열악한 불판 환경에서.
<laughs> 이 위태위태로운 볶음밥 불판 위에다가 볶음밥을 지으시는 달인으로 선정되셨습니다. 생활의 달인 너무 안 본 지가 오래돼서 나레이션 아저씨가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.
가리네. 무궁한 앞날을 응원합니다. 누가 끝나잖아. 오, 이건 맛있겠다. 으아!
와우. 윤기 좔좔. 볶음밥. 잘 먹겠습니다. 안녕. 하나 더?
얘 지꺼 다 먹지도 않았으면서.
쟤는 욕심쟁이야.
어, 조준 잘못했다.
그래도 이 앞에 있는 애가 갈 수 없는 거리이긴 했어.
어.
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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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도망가지 마.